자, 오늘은 십이 일차입니다. 뜯어먹는 영단어 어, 십이 일차. 네. 중학기본 영단어 천이백. 영단어 먼저 단어부터 읽겠습니다. 단어부터 들어보죠.
Day twelve.
Sister. Baby. Ball. Bag. Information. Town. Breakfast. Dinner. Nature. Fish. Store. Smile. Study. Show. Watch. Interesting. Easy. Dear. Hi. Really.
Day twelve.
자, 십이까지 멈추고, 네.
Sister.
자, 십이 일차입니다. 십이 일차. 음. 육십 일 중에 지금 십이 일차 왔습니다. 육분의 일 좀 넘었죠. sister라면 여자 형제를 말하죠. 음, 요 이제 발음 기호 보면은, 음, 발음 기호 보면 여기 S는 스죠, 스, 그죠? C, S, 그죠? T, 여기 R 있으니까 sister가 됩니까? 여기 영어는 자음만 갖고도 소리가 난다. 그래서 C, S, T. 에스티는 스트죠, 스트, 스트, 어니까 스터 이렇게. 자, 여자 형제, 언니, 누나, 여동생, baby, baby. 요 baby라는 단어 우리 알잖아, 그죠? 어, 요 A가 뒤에 자음이 있으면 이렇게 자기 소리 나나 봐서 A, 그죠? A. 그래서 baby, Y는 이 소리 났다, 이렇게. baby. 자, ball, 죠 ball. 쉽죠? ball. all. L은 받침으로 들어갔다. bag. 요거 사과 그 애플의 A죠. 에. 입을 좀 크게 벌리지 양쪽으로. 애플. 자, bag. 자, 다섯 번째 단어는 inform이라는 동사에 에이티아이오엔이 붙어서 명사가 됐습니다. inform은 뭔가 알려주는 거야. 정보를 주는 거야. information 하면 inform에 여기 붙어서 명사가 됐다. 정보서. information. 됩니까? information. 그죠? 자, 타운은 읍이나 뭐 시를 말하는데 읍이나 시, 타운.
자, 여기 트, 그죠? 아우니까 타우, N, N 입 모양 알죠? N, town, town. 자, 비알은 브르야, 브르, 브르, 브르인데 애가 있어 break. 그래서 크, break. 됐나? Break, for, 에스티는 스트 그랬죠? 스트사, breakfast, breakfast. 그러니까 for, dinner, 이건 r죠, r, dinner, 저녁 식사. 자, 얘는 N 사운드 알죠? N 되고, 그래서 A가 nature, er, Ch 사운드, er 합쳐서 ture 이렇게. Nature, 자연, 천성. 천성이란 단어에 별표치고 태어날 때 가지고 나오는 거죠. 태어날 때 천성. Fish 어렵지 않죠? Fish, sh, 예, sh 사운드, sh 사운드. 자, 에스티는 스트 그랬죠? 스트에 or, or에서 store, store. 저장하다. 물론 상점이라는 뜻도 있죠. 상점. 저장하다라는 뜻 좀 알아두기. Smile, smile. 스. 그럼 에스티는 스트인데 에스엠은 스무겠다 했죠? 스м, 스м. I, smile. L, smile. 그렇죠? Study. 좀 우리가 평상시 아는 단어들은 어, 그걸 이용해서 발음 기호를 더 이렇게 단단히 확실히 알면 좋죠. 이제 에스티는 스트죠, 스트. 이게 아에 가까운 어, 그죠? 아, study. 쉬죠, 쉬. 오, 그 show 보여주다. W는 우, 얘는 아니까 와, 그죠? 와, 치, 그죠? Watch out 조심하다, 그죠? 주의해라, 그죠? Watch out 조심해. 자, interesting입니다. Interesting. In 이거는 의에 가깝다 그랬죠? 얘는 그죠? 의에 가깝다 얘. 그래서 int, 러, 스 또 나왔다. st, 스, t. 얘는 받침이야. 그래서 sting 그죠? 아이엔지부터 ing 소리, ing, interest, interesting. <laughs> 선생님이 interesting 그랬는데 interesting이 맞죠? Interesting, interesting. 어, 재미있는. Interested 하면 관심 있는, 그죠? 흥미 있는. Easy, 쉬운, difficult, hard 반대.
Take it easy 하면 느긋하게 해, 그 말이야. 또는 작별 인사할 때 안녕도 take it easy래. Dear. 편지에서 사랑하는 dear, dear. 됐죠. High는 높은, 높이 됐죠. 형용사 높은, 부사는 높이. High. 괜찮죠? High. 얘도 high죠, 그죠? High. Really는 really, 진짜, 정말로. 그죠? 자, 이제 왔습니다. 이제는 이제 모두 같이 이제 뜻까지 같이 들어보는 시간 가져야죠. 예. 음, 예전에는 음원이 없던 시절에는 계속 그냥 내 발음이 주 맞는지 틀린지도 모르고 계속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렇게 굳어 있는 거야. 아까 interesting, interesting처럼. interesting. 지금은 음원이 있잖아, 음원이. 원어민의 목소리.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공부하기 정말 좋습니다. 많이 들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영단어 뜻 예문까지 하겠습니다.
Day twelve.
Sister.
여자 형제,
My older sister.
Baby.
갓난아이, 아기,
A baby boy.
Ball.
공,
A ball game.
Bag.
가방, 백,
A shopping bag.
Information.
정보,
To find information.
Town.
읍, 시,
A small town.
Breakfast.
아침 식사,
To eat breakfast.
Dinner.
저녁 식사,
To have dinner.
Nature.
자연, 천성,
The world of nature.
Fish.
물고기, 생선, 낚시질하다,
A fish shop.
Store.
가게, 상점, 비축하다, 저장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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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A food store.
Smile.
미소, 미소 짓다,
With a smile.
Study.
공부, 연구, 공부하다, 연구하다,
To study science.
Show.
보여주다, 쇼, 구경거리,
To show him a picture.
Watch.
지켜보다, 시계,
To watch T V.
Interesting.
재미있는,
An interesting story.
Easy.
쉬운,
An easy way.
Dear.
사랑하는, 친애하는, 소중한, 사랑하는 사람, 여보,
Dear Andy.
High.
높은, 높이,
A high mountain.
Really.
진짜, 정말.
A really good restaurant. Day twelve.
자, 이래서 다 했습니다. 네. 음. 자, 오늘의 디저트는 nothing great is easy. 위대한 것은 쉽지 않다. <laughs> 위대한 어떤 것도 쉽지 않다. 그죠? 자, 이거는 직접 해보고요. 네, 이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해보고 단어의 만남도 우에 있던 거니까 자꾸 읽어보면 돼요. 그죠? 읽어보고 해보세요. 그 다음에 자, bag, 가방, information, 정보, show는 보여주다, study는 공부하다, 연구하다 이거죠. 음. 해보고요. 그 다음에 fish 물고기죠. 그죠? 또는 낚시하다도 있고, show는 보여주다. 그죠? smile은 미소 짓다. 예. study는 공부하다. 이렇게. 자, store가 저장하다 있고 상점이 있었죠. 네. watch는 보다도 있고 어, 손목시계도 있죠. watch가. 네, 그렇게 해서 한번 보고요. 음. 단어를 외우니 문장이 해석이 되네. She had a big smile. 그죠? 한방 미소 지은 거죠. 얼굴에 한방 미소 지었다. 그죠? We are having fish. 그죠? 낚시하러 가는 거죠. 어, 저녁 식사를 해서는 저녁 식사로 오늘 밤에 고기 먹고 있나? 생선을 먹고 있다. <laughs> 이 태부는 먹다가 낫겠다. 그죠? 네. 자, 음. 여기까지 했습니다. 기능어는 나중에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